못~생겼지만 착한 4명의 친구들을 부자로 만들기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흙수저면서 사회초년생인 이 친구들은 1년 동안 돈을 얼마나 모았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친구들 4명의 총 자산이 1년 동안 1억 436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야, 이 친구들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을까요? 부업? 아님 짠테크? 미리 말씀드리지만 짠테크는 절대 아닙니다. 친구들의 세부적인 자산 내역과 1년 동안의 자산 변화를 보여드리고 이 친구들이 사회초년생임에도 불구하고 1년 동안 돈을 많이 모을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친구들에게 제가 제시한 월급관리 비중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월급의 5%는 비상금으로 30%는 투자금액으로 무조건 빼놓고 나머지는 각자 상황에 맞춰서 저축을 하든 추가로 투자를 하든 유동적으로 결정하라고 권유했습니다. 친구들의 세부적인 월급관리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로 세부 자산을 보여드릴 친구는 건축 설계사인 부엉이입니다. 첫 모임인 2023년 3월에 부엉이의 소득은 342만 7천원, 지출은 105만원이었습니다. 보유 자산은 주식으로는 0원, 예금 450만원, 청약 20만원, 총 470만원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난 2024년 2월에 부엉이의 소득은 360만원으로 17만 3천원이 올랐고 지출은 105만원으로 1년 전과 같습니다. 보유 자산은 예적금 720만원, 주택청약 140만원, 비상금 40만원, 총 900만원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계좌에서 S&P 500 ETF로 1383만원, 퇴직연금 계좌에서 S&P 500 ETF와 TDF를 포함하여 457만 1천원, 개별 주식으로 587만 4천원, 총 2427만 5천원의 투자 자산을 보유하여 총 3327만 5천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소득은 17만 3천원이 올랐고 지출은 변화가 없으며 총 자산은 2857만 5천원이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로 세부 자산을 보여드릴 친구는 땡땡전자 연구원인 코쟁이입니다. 첫 모임 때 코쟁이의 소득은 316만원, 지출은 116만 5천원이었습니다. 보유 자산은 주식으로는 0원, 예금 350만원, 청약 473만 4천원, 총 823만 4천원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난 2024년 2월에 코쟁이의 소득은 320만원으로 4만원이 올랐고 지출은 100만원으로 16만 5천원을 줄였습니다. 보유자산은 예적금 1,080만원, 주택청약 594만원, 비상금 71만 5천원, 총 1,745만 5천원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계좌에서 S&P 500 ETF로 1,854만 6천원을 보유하여 총 3,600만 3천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소득은 4만원이 올랐고 총 자산은 2,776만 9천원이 증가했습니다. 세 번째로 세부 자산을 보여드릴 친구는 반도체 설계 엔지니어인 160입니다. 첫 모임 때 160의 소득은 352만원, 지출은 193만 7천원이었습니다. 보유자산은 주식으로는 0원, 예적금 1,340만원, 청약 405만원으로 총 1,745만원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난 2024년 2월에 160의 소득은 380만원으로 28만원이 올랐고 지출은 130만원으로 63만 7천원을 줄였습니다. 보유자산은 예적금 2,595만원, 주택청약 525만원, 비상금 0원으로 총 3,120만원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계좌에서 S&P 500 ETF로 1,400만 8,775원, 연금저축계좌에서 S&P 500 ETF로 110만 5,225원, 퇴직연금 계좌에서 S&P 500 ETF와 TDF를 포함하여 725만 3천원, 개별 주식 투자 계좌에서 개별 주식 590만원, 총 2,826만 7천원의 투자 자산을 보유하여 총 5,946만 7천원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의 소득은 28만원이 올랐고 총 자산은 4,201만 7천원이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부 자산을 보여드릴 친구는 전 금세공사, 현 승강기 기사인 감자입니다. 첫 모임 때 감자의 소득은 230만원, 지출은 71만 3천원이었습니다. 보유자산은 주식으로는 0원, 예적금 1200만원, 청약 0원으로 총 1200만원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난 2024년 2월에 감자의 소득은 200만원으로 30만원이 줄었고 지출은 110만원으로 38만 7천원이 증가했습니다. 소득이 줄어든 이유는 다른 직종으로 직업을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보유자산은 예적금 1800만원, 주택청약 0원, 비상금 0원으로 총 1800만원의 현금성 자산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자는 투자보다 사업의 뜻이 있어서 투자는 하지 않고 사업 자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1년 동안의 소득은 30만원이 줄었고 총 자산은 600만원이 증가했습니다. 친구들의 소득과 지출 그리고 자산 변화를 한 번에 보여드리면서 이 친구들이 1년 동안 어떻게 이 정도의 자산을 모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소득이 높고 지출은 낮기 때문입니다. 이 3명의 친구들은 다른 사회초년생들보다 기본소득이 높은 데다가 상여금과 성과급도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정지출이 크지 않습니다. 부엉이와 코쟁이는 기숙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거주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식사 비용도 사내 식당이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도 큰 부담이 없죠. 160은 부모님 집에 거주하기 때문에 역시 거주비용에 대한 부담은 없고 식비는 점심 비용만 해결하면 되니 다른 사람에 비해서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소득이 높은데 지출 비용까지 적으니 저축과 투자를 할 수 있는 금액이 상대적으로 많았고 당연하게도 1년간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려는 훌륭한 마인드 때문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돈에 대한 지식을 공유했을 때 제가 하는 말을 믿지 못하고 제가 제시한 대로 실행하지 않았다면 돈을 아무리 많이 번다 한들 지금처럼 돈을 모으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퇴직금은 계속해서 잠들어 있었을 것이고 주식은 위험하다며 적금만 하면서 물가 상승률에 잡아먹히거나 주식 투자가 아닌 투기를 하면서 열심히 번 돈을 잃어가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모르는 걸 인정하고 배우려고 하는 훌륭한 마인드 덕분에 친구들이 경제적 자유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바른 투자 방법 덕분입니다. 직장인들이 경제적 자유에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 방법은 월급의 일정 부분을 S&P 500 ETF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터로 돌아가 본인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면서 소득을 높이고 투자 금액을 늘려 은퇴 시기를 앞당기는 것입니다. 투자 선생님들한테 시장을 이기는 투자법을 배워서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도 있잖아. 네, 있죠. 하지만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 미국의 최고 투자 전문가들이 운용하는 펀드들도 S&P 500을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투자 전문가들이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냐? 절대로 아닙니다. 투자 전문가들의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S&P 500의 능력이 더 뛰어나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하루 종일 투자 관련 일을 하는 전문가들도 S&P 500을 이기지 못하는데 투자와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는 직장인들도 이 강의를 수강하면 시장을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하며 강의를 파시는 분들에게 속아 수십, 수백만 원을 결제하는 분들을 볼 때마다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제 친구들은 제가 제시한 대로 월급을 관리하면서 최고의 투자 방법으로 바른 투자를 할 수 있었기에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감자 친구는 다른 친구들에 비해 그렇게 많은 돈을 모으지 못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자는 다른 3명의 친구들보다 더 많이 그리고 꾸준히 부모님께 생활비를 드려왔고 새로운 직종에 도전하면서 소득이 줄어든 상황에서도 그래왔기 때문에 이 정도의 돈을 모았다는 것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친구들의 세부적인 자산 내용과 1년 동안의 자산 변화를 보여드렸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3명의 친구들의 월급은 상대적으로 많은 수준입니다. 같은 나이대에 훨씬 많은 월급을 받고 있는 분들도 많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감자친구처럼 말이죠.
지출 역시 상당히 낮은 수준이고요. 부자 만들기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3명의 친구의 월급은 상대적으로 많고 감자친구는 사업자금을 모으고 있으니 이 4명의 친구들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공감이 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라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진짜 평균인 중위소득 정도의 월급을 받고 있는 친구를 부자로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 친구는 바로 접니다. 2023년 12월 말에 감사하게도 9,000명의 구독자가 생겼고 이제는 일을 하면서도 유튜브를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본업으로 돌아갔습니다. 경력이 1년밖에 되지 않았던 저는 당연히 월 200을 받으며 일을 다시 시작했고 지금은 중위소득 수준과 비슷한 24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중위소득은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정보 시스템인 임금직무정보시스템에서 발표한 자료를 참고했습니다. 저는 28살이니 25에서 29세로 성별은 남성으로 설정하면 제 나이대 남성들의 연봉이 구간별로 나옵니다. 여기서 가운데에 있는 연봉을 중위소득이라고 합니다. 연봉순으로 제 나이대 남성들을 일렬로 세웠을 때 가운데에 위치한 사람의 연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나이대 남성의 중위 연봉은 3,340만원 정도 되니 세후로 247만원 정도 될 겁니다. 제 연봉보다는 조금 높지만 그래도 비슷하니까요. 28살에 240 받으면 정말 평범한 사람이죠? 아닌가? 평범보다 더 낮은 건가? 어쨌든 제 월급을 스스로 관리하여 제가 말씀드렸던 최고의 투자 방법으로 바른 투자를 해나가는 것을 공유하면서 정말 평범한 직장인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이 투자 방법이 직장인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운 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친구들 부자 만들기 컨텐츠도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4명의 친구들 말고도 3명의 친구가 합류했거든요. 합류한 3명의 친구들 이야기는 컨텐츠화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친구들과 저의 앞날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약 첫 번째, 못~생겼지만 착한 4명의 친구들이 1년 동안 1억 436만원을 모았다. 두 번째, 소득이 높고 지출은 낮은 이 친구들 말고 소득은 평범하고 지출이 높은 나를 부자로 만들어 볼 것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